부산의 한 교차로 우회전을 하던 검은색 승용차가 옆 차선에 멈춰있던 차량을 갑자기 들이받더니 그대로 달아나 버립니다.
저거 박았다, 저 박았다, 저거.
차를 박았다고.
어.
어저 와저라노.
신호 대기 중이던 어머니와 아들이 이 장면을 목격하는데요. 때마침 신호가 바뀌자 아들이 갑자기 속도를 올려 쫓아갑니다.
아, 네, 지금 어, 여기 그 명지, 내, 명지 쪽인데요.
아들은 재빠르게 쫓아가면서 곧장 일일이에 신고하는데요. 위치를 묻는 경찰관의 물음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자
아, 여기 잠깐만요.
여기 앞에 지나가고 있는데
어머니가 답답한 듯 전화를 바꿔받아 침착하게 설명합니다.
차남바 살살 불러봐.
차 번호를 묻자 살살 말하라던 어머니는 아들이 번호판이 보이도록 바짝 따라 묻자 아들보다 더 크게 말해주는데요.
예, 팔 일. 이래 너무 붙이지 마라.
아, 걱정하지 마라. 회장이요.
붙이지 마라 그래.
아, 걱, 가만히 있어.
숨막히는 추격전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상황. 그 순간 신고를 받은 경찰차가 등장해 뺑소니 차량을 빠르게 검거했습니다. 운전자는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 상태였는데요. 더 큰 사고를 막아준 멋진 모자에게